안녕하세요. 근곡제일농원입니다. 하늘의 별 구경 한번 해보세요. 네 시인데 별이 별이 이렇게 잘 보입니다. 반짝반짝거립니다. 아, 오랜만에 별, 별 구경 해보네요. 해보세요. 별 구경 한번 해보세요. 와, 별 진짜 반, 반짝반짝거리네요. 온 하늘에 전다지 별입니다. 별 이래 구경하기는 참 오랜만입니다. 하늘이 구름 한 점 없고 깨끗합니다. 지금 영하 일 도, 일 도에서 한 이 도 정도 됩니다. 영하. 별 구경 한번 해보세요. 초롱초롱합니다, 별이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영상 올릴게요. 좋은 영상 있으면 올려드리겠습니다. 잘 봐주세요.